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로 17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2023년도 다시 은혜의 해를 기대하며 주의 말씀 부흥이란 주제로 나누고 있습니다. 미국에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역사들을 돌아보며 우리의 모습을 점검합니다. 하나님, 이 미국 땅에 보여주신 그 은혜대로 우리들이 신앙의 모습이 고쳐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점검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 이후에 부어주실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오늘도 역사하실 주님 기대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 나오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1800년대 중반까지 찰스 피니를 중심으로 해서 미국의 제2차 대각성 운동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미국의 믿음이 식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역사, 그 은혜를 주셔서 미국의 믿음을, 미국 사람들의 그 믿음을 다시 한번 불일 듯 하셨습니다. 그 뒤에 이제 D.L. 무디의 부흥 운동이라든지 오순절 운동 이런 것들을 차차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1800년대에 있었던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 또 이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들의 식어진 믿음에 성령님께서 불을 지피시고 큰 은혜를 부으셨다면, 근데 안타깝게도 1800년대에 그들의 잘못된 믿음의 방향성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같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1800년대 그 미국 상황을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1800년부터 시작해서 1850년까지 미국은 그야말로 아주 큰 발전을 이뤘습니다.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식민지 13개 주에서 동부 연안에 시작했던 미국이 이제는 대서양을 넘어 태평양까지 이르는 서부까지 큰 대륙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태평양과 대서양을 한 번에 잇는 이 큰 대륙이 되었다는 것, 이것은 인류에서 찾아보기 힘든 아주 큰 유리한 지리적인 위치를 갖게 됐고요. 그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그런 그 도약적인 비약적인 발전을 갖게 됩니다. 이 모든 땅들을 전쟁을 해서 빼앗은 땅도 있고, 어떤 땅들은 프랑스나 여러 곳에서 산 땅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원래 살고 있었던 그 원주민들 또는 멕시코 사람들을 내쫓고 강제로 빼앗은 땅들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듯하게 미국이 그렇게 큰 번영을 이뤄 나갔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 정말 미국의 그 사람의 욕심에 따라서 뭔가 추악하고 피비린내 나는 그 사륙의 현장들이 거기에 있었다. 뿐만 아니라 그 원주민들은, 힘없는 사람들은 억울한 이런 일을 당하며 살고 있었던 이곳에서 쫓겨난 나는 일들을 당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이 미국이라는 나라는 처음 세웠던 것처럼 언덕 위의 도시, 그 City upon a Hill을 세운 듯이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받은 양 그렇게 무럭무럭 발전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었던 것이요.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은 듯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땅을 사거나 땅을 빼앗거나 땅을 차지하면 거기서 석유가 나고요. 거기서 광물이 나고 심지어 거기서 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막 몰리기 시작한 거예요. 마치 우리도 뭐 어떤 사람이 집을 샀는데 그 집이 집값이 뭐 세네 배가 뛰었다. 그 지역 때문에. 아니면 어떤 사람이 주식을 샀는데 그 주식이 뭐 10배가 뛰었다. 뭐 로또를 한번 샀는데 당첨됐다라고 한 것처럼 그 당시에 그 미국이란 나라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처럼 되는 집이 되는 것처럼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 유행했던 말, 그 당시의 상황을 1850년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말이 Manifest Destiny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백한 운명이란 그런 뜻이죠. 미국의 이런 팽창과 땅을 넓히는 이 개척은 하나님께서 미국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일이고, 미국은 이 일을 위해서 소명을 받았다, 사명을 받았다 라고 생각하는 명백한 운명, Manifest Destiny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놔둬놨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그 왼쪽에 가운데 이제 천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동부 대서양 연안에서 서부의 그 로키 마운틴 산이 있고 태평양이 있는 그곳으로 이동하면서, 여러분 잘 보십시오. 왼쪽에 서부 쪽에는 어둡습니다. 먹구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디언들, 그 원주민들이 쫓겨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영적으로 어두운 곳을 상징하고 있고요. 오른쪽은 많은 사람들이 경작민들이 있고요. 거기서 전기기관차가 다니고 열차가 다니고 도로가 놓고 발전한다. 즉 그들을 문명화시키고 개화시키고 복음화시킨다라는 명목 아래 이들의 땅을 넓혀나가는 것을 Manifest Destiny라고 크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근데 원래 안타까운 것은 이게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리 문명화시키고 그들을 발전시킨다는 명목이지만 그 숨은 이면에는 미국 사람들의 그 욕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 땅에 살고 있었던 그 사람들을 내쫓고 원주민들에게 억압을 하는 그런 일들은 결코 복음이라는 이름 아래 정당화돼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원래 이 City Upon a Hill 그리고 1차 대각선 운동과 2차 대각선 운동, 참 하나님께서 미국 땅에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못 해석한 또 잘못 받아들인 사람들은 이 City Upon a Hill이라는 것을 이용하고 또 대각선 운동과 이 모든 Manifest Destiny라는 이 말까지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자기 편에서 해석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결국 자기의 욕심을 넓히려는 그런 말로 그런 생각으로 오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City Upon a Hill이라든지 대각선 운동이 참 좋은 면, 미국 땅에서 긍정적인 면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이런 일들이 계속 연결돼서 기독교 근본주의라든가 아니면 백인 복음주의, 그 백인 우월주의를 낳는, 지금도 미국 땅에 미국의 성장의 발목을 잡는 그런 괴물을 낳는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참 말씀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요. 은혜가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은혜를 받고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완전하지 못했고 그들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변형되는 모습이 이곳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고 믿음을 잘못 지키려는 모습 중에 하나는요. 당시 1800년대 수많은 사람들이 미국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경제적인 기회를 갖기 위해서 이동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들이 아일랜드 사람들이에요. 1850년 그 기간에 아일랜드에 큰 기근이 듭니다. 그것을 우리는 감자 대기근이라고 말하는데요. 대략 역사학자들은 아일랜드 사람 900만 명 중에서 100만 명이 아사했다, 굶어 죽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아주 엄청난 피해를 입은 대기근이었습니다. 또 그 중에서 100만 명이 이렇게 죽거나 저렇게 죽거나 똑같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당시에 미국 땅으로 이민을 오고 이주해 오게 됩니다. 혹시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의 갱스 오브 뉴욕이 바로 그 당시에 원래 머물렀던 영국 사람들과 또 이민해온 아일랜드 그 이민자들과 그 싸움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국의 모습이다라고 해서 영화 사람들에게, 전문가들에게 특히 그 뉴욕의 한복판을 그 배경으로 한 그 일이 많이 주목을 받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게요, 이민해온 그 아일랜드 사람들을 무시하고 또 이민해온 그 아일랜드 사람들을 배척했습니다. 지금도 Irish라는 이런 뜻은 뭐 술주정뱅이라는 그런 뜻도 있대요. 그 Irish beauty라는 말은 술주정뱅이 남편에게 맞은 그 눈에 멍이 든 그 아내를 이야기할 때 그런 표현을 쓴다라고, 심지어 어떤 역사학자들은 그 당시의 사람들을 Irish를 하얀 흑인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이민자들에게 배척하고 비난하고 그들을 거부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1800년대 후반에 들어가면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민을 해오기 시작합니다. 영화 대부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 대부, 그 영화 대부 2편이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민해오는 그런 배경을 하는 거죠. 이탈리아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로마 카톨릭 거기에 위치이기 때문에 아주 신실한 카톨릭 신자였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미국 내에서 가장 큰 기독교 집단은, 그 교단은 감리교라든지 침례교라든지 이렇게 개신교였습니다. 그런데 1800년대 후반을 통해서 아일리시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민해 오면서 미국 내 가장 큰 기독교 교단이 카톨릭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개신교는 교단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카톨릭은 교단이 하나니까 가장 큰 기독교 교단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당시에 이 개신교 사람들은, 이 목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다른 종교보다 이 미국이 카톨릭화되는 것을 경계하고 그 우려가 지나쳐서 그 카톨릭을 적대시하고 심지어 교황을 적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하는 흑색성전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개신교가 카톨릭에 대한 미국 내에서 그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이, 공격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된 거죠. 저도 카톨릭 교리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카톨릭 교리를 지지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비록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졌다고 해서 그들에게 분노하고 그들에게 미움을 가지고 그들을 대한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특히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리교인이 지켜야 될 세 가지 생활 규칙을 아주 간단하게 강조하는데 여기 안에 핵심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남을 해치지 말라. 두 번째는 선을 행하라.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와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신앙이 틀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우리가 믿는 진리잖아요. 그래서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의 생각이 다르고 우리의 신앙과 틀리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선을 행하지 못할 망정 해를 끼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지키는 모습이 절대 아니고 오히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지 말라는 그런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도 하나님 뜻을 알 수 없으니까 정말 그들을 적어도 공격하거나 해를 끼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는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이 감리교 신자들의 그 삶의 모습입니다. 바로 여기에 이 모습에 현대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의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와 생각이 다르고 우리 신앙이 틀리다고, 우리와 신앙이 틀리다고 해서 절대 남을 해쳐서는 안 되고요. 특별히 이것을 이용해서 미움과 분노를 일으키는 선동을 한다. 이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모습이 아닌데 여전히 지금도 백인 복음주의와 또 기독교 근본주의자들 사이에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이런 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아주 극대화된 게 세 번째 장면에 나오는데요. 자, 세 번째 이야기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정말 그 1800년도부터 시작해서 1850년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모두 쏟아부은 양 미국은 그야말로 엄청난 번영, 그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번영을 깨트리는 일이 있고 미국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주는 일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미국에 있었던 노예 해방을 위한 남북전쟁이었습니다. 1861년부터 1865년까지 이루어졌는데요. 그 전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 제2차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특별히 이 개신교가 크게 부흥했습니다. 첫 번째는 감리교가 부흥했고요. 두 번째는 침례교가 부흥했습니다. 근데 그 감리교와 침례교가 주로 부흥했던 바로 그곳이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부흥을 했습니다. 근데 이 남부 지역은 대부분 개인의 은혜 체험, 개인의 회심에만 강조했지 사회 변혁에 대해서는 무관심했습니다. 주로 그렇게 해서 은혜를 받은 그 바이블 벨트가 미국 내에서도 형성이 되잖아요. 근데 북부는 말씀드렸듯이 2차 대각성 운동 찰스 피니를 중심에서 일어난 그 운동이 사회 변혁에까지 참가하게 되고요. 오히려 은혜 받은 사람이 그 당시에 가장 진보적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들은 북부와 남부는 서로 노예제 폐지를 통해 그 이유로 굉장히 대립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남북전쟁 일어나기 이전부터 우리 개신교 교단 안에서도 감리교도 남감리교, 북감리교로 나눠지고 침례교도 남침례교, 북침례교 모든 개신교 교단이 남과 북으로 그 노예제 문제 때문에 나눠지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남북전쟁 있기 9년 전에 이 남북전쟁을 일으키게 하는 그 불쏘시개 같은 역할을 한 책이 있었는데요. 그 책이 바로 스토어 부인의 여러분 그 톰 아저씨의 오두막이라는 그런 책이 있잖아요. 이 Uncle Tom's Cabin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이 스토어 부인이 참 신실한 크리스찬이었는데요. 북쪽에 사는 그들에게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 흑인 인권에 대해서 보여줬고 또 흑인 노예의 삶이 얼마나 잔혹한가 그것을 소설로 그려서 이것이 사람들로 하여금 흑인들의 인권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남북전쟁을 촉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이 당시 이 Uncle Tom's Cabin이라는 이 책은요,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첫 해에만 30만 부가 팔린 유명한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이 스토어 부인도 사실 제2차 대각성 운동 찰스 피니를 중심으로 한 그 1차 대각성 운동 때 그 영향과 그 은혜를 받아서 결국에는 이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전반적으로 이런 2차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1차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미국의 역사가 주로 작은 나비 효과처럼 이루어지고 서로 영향을 주고 받은 거예요. 자, 여기서 남북전쟁은 사실 엄청나게 큰 상처를 미국 사람들에게 당시에게 줬는데요. 여기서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북부도 그렇고 남부도 그렇고 서로 자기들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 전쟁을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기 모두 성경이 자신들을 지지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던 거예요. 북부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의 정신이 이 노예 해방을 원하고 노예제도를 거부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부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성경에 노예제를 지지하고 노예제를 나와 있다라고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을 갖다 뒤밀어서 남부는 성경이 우리를 지지한다, 성경 말씀 지키려고 우리는 싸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성경에 어디 말씀에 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여러분, 창세기 9장인가요? 노아의 그 세 아들, 노아의 하체를 보고서 놀렸던 그 함이 저주를 받잖아요. 그 셈과 야벳의 노예가 되라, 섬겨라 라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고서 셈은 황인의, 그 함은 흑인의, 그 야벳은 백인들의 조상인데, 함이 저기 야벳을 섬기는 거, 셈을 섬기는 거 당연한 일이다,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냐라고 자기 마음대로 문자적으로 이 성경을 해석하고 그것을 주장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좀 어이없게 들릴 수도 있는데 당시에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주장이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말씀 그렇게 문자 그대로 믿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도 어떤 백인 크리스찬들과 이야기하다가 이 주장은 아니지만 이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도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요. 이 전쟁은 북부의 승리로 끝났지만 미국에 엄청난 큰 피해와 상처를 줬습니다. 당시에 사상자만 해도요, 110만 명이고 죽은 사람들만 해도 62만 명입니다. 이 62만 명이 지금도 큰 숫자지만 당시에는 얼마나 큰 숫자였냐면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리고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미국의 모든 군인들의 사상자를 합쳐도 60만 명이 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그 군대들이 60만 명이 좀 안 된다고 그러는데요. 바로 한국에 있는 모든 군인들이 다 죽어야 이 숫자가 채워지는 그야말로 엄청난 큰 피해를 입었던 아주 잔혹했던 전쟁이었고요. 우리나라도 한국전쟁에서 남과 북이 동족 상잔의 그 비극이라고 해서 서로 총칼을 겨누고서 싸웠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미국 땅에도 서로 같은 민족이고 같은 나라 사람인데 총칼을 겨누고 싸웠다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지금도 큰 상처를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떤 역사학자들은 남북전쟁은 공식적으로 1865년에 끝났지만 아직도 남북전쟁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참 공교롭게도 흑인 노예 제도와 흑인 인권을 위해서 남북전쟁이 있었지만 흑인의 그 선거권이 쟁취된 것은 그로부터 100년 뒤인 1965년 존 F 케네디 대통령 때 그 흑인 선거권이 쟁취될 수 있었어요. 그 100년 뒤에 그 전쟁이 공식적으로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우리 그 백악관을 습격한다든지 어떤 그 인권에서 인종차별에 대해서 항상 남북이가 앞장섰고요. 지금도 남과 북이 여러 서로 다른 정치적 입장과 인권에 대한 생각 때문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도 그렇고요. 남북전쟁에서도 그랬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알고 자기 해석이 맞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도 제 개인적인 신앙에서 결코 성경의 말씀처럼 이 성경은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이 성경은 사실이지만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 성경의 말씀이 잘못 오용되고 잘못 이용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신학적인 논쟁에서도 이게 반드시 맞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100% 제대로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만 맞다라는 사람들은 반대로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자기들이 반드시 틀릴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비록 내 생각과 다를지라도 언제나 맞을 수 있습니다 라는 겸허한 자세를 갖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그 입장과 정치적인 그 입장을 위해서 성경 구절 중에서 한두 개만 파편적으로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미움과 분노를 선동하고 또 그들을 미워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것, 이것은 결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굉장히 큰 죄를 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다들 하나님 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다들 자기가 하나님 뜻을 잘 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것을 영적으로 잘 분별해야 됩니다. 이 1800년대 미국을 보면서 우리가 지혜를 얻고 우리는 적어도 하나님 뜻을 믿는 게 있지만 그것이 절대 진리라고 주장하기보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 진리지만 우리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진리라고 주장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적어도 끼치지 않고 우리 믿는 것을 건강하게 믿고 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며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감리교의 그 네 가지 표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감리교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네 가지 방법이 꼭 사용돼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감리교의 그 신앙의 네 가지 표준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성경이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제일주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남북전쟁에도 마찬가지고 여러 그런 사례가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해석하는 우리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 해석될 수도 있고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 때문에 잘못 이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두 번째는요, 전통입니다. Tradition. 교회 안에서 이렇게 되어 왔던 일은 오랜 시간이 걸치면서 지금은 조금 무의미해 보이고 지금은 좀 퇴색된 것처럼 보이나 그 반드시 원인이 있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전통을 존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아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세 번째는요, 이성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성적으로 그 말씀이 하나님이 정말 말씀하시고 하나님 뜻과 맞는 것인가를 잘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경험입니다. 익스피리언스를 통해서 오늘 이제 우리가 그 미국 교회 역사에 대해서 배우는 것처럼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이것이 맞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성경, 전통, 이성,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건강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이 성경의 1.1획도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 저는 믿고요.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보다 참 보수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보수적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 믿는다고 해서 그 태도조차도 이것을 동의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니면 이것에 대해서 반대된다고 해서 공격적이거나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뿐만 아니라 미움과 분노를 일으켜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공격하는 이런 모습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이 성경 한 구절만 가지고서 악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합니다. 성경에서는 100군데 중에서 99군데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한 군데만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이것을 주장하고 이것을 지켜줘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면 교회 안에서 조용해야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 99곳에서는 오히려 여인들을 더 귀중히 여겼고 하나님은 여성의 인권, 그리고 예수님은 그 여자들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성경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이 문자 그대로 해석한 이 구절이 좀 특이성이 있는 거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문자 그대로만 해석한다면 노아의 그 함이 저주를 받은 것처럼 그 남부에서 주장했던 그 잘못된 성경 해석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17절에 보니까 성경은요, 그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지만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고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케 되기 위해서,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결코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정치적인 입장을 지지하기 위해서 또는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단편적으로 사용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심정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고 죄를 짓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미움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남을 해치지 말고 선을 행하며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 감리교인, 우리 크리스찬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이어나가시는, 또 하나님의 말씀 건강히 지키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1800년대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물질의 축복을 미국 땅에 주셨지만 미국 사람들은, 그 당시의 사람들은 자신의 종교적인 입장에만, 자신의 이익에만, 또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악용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이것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건강한 성경관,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그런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우리가 진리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진리를 믿고 있다고 확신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정죄하거나 또 분노와 미움을 선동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들에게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1.1획도 변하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주시되 우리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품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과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